너무 왼쪽으로 붙었어. 여기 앞- 안 봐? 박을 뻔했어.
어, 진짜?
어, 앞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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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어, 뭐야.
절로 가면 돼.
여기?
어, 절로 가면 돼. 절로. 절로. 어. 예? 안 봤어? 어?
봤어. 근데 바로 옆에 있었잖아. 사각지대.
없으면 집에 가서 됐다 이랬자.
자, 텐트 따위로 붙여놨지.
어, 잠깐만.
어,
어. 깜짝 놀랐어. 미안. 이거 영화 얘기해서 갑자기 뱉어.
와, 진짜 부끄럽다.
나 이거 부끄럽네. 출발.
아직인데? 잠깐만, 이렇게 하고, 이거 살짝.
출발.
아직인데?
이리.
<laughs> 아, 진짜. 하고, 이거. 어, 뭐야? 일로 갈 수 있겠다.
일로 나가든지 절로 나가.
여기 너무 좁잖아.
절로 나가.
어, 왕초보다.
조심해. 너무 왼쪽으로 붙었어. 여기 앞- 안 봐?
응.
박을 뻔했어.
어, 진짜?
어, 앞에서. 혜유마 왜 이렇게 안 봐? 천천히 가도 되는데.
그 여기 어디로 가요?
저기 쓸 뻔했어.
그치?
어. 너 왜 너무 왼쪽으로 붙는 경향이 있어.
너무, 맞아.
그거 세- 계속 신경 써. 안 쓰면 안 늘어.
아,
하지만 잘하고 있다.
갑자기.
비 오니까 천천히.
에. 나 열두 시 반이야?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긴가? 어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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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그대로.
어, 뭐야.
절로 가면 돼.
여기?
어, 절로 가면 돼. 절로.
저쪽?
절로. 어.
아닌데? 오빠?
아니 그냥 가면 돼.
아, 그냥 가?
어.
알겠어. 음.
아, 빡 매워.
시작부터 빵 먹기. 아씨, 저 버스
맞다?
신호위반 장난 아니네, 어제부터.
난 그거 같아도 옆길로 가.
음. 오른쪽 가야 돼. 차 있어? 아, 차 없다.
예?
어,
안 봤어?
봤어.
어?
봤어. 근데 바로 옆에 있었잖아. 사각지대.
어, 내가 봐줘야 되겠네.
그 옆에 이렇게 보면은 그 오빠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여, 옆에 보면.
음. 내가 가려져 있어?
어.
아, 내가 지금 가리고 있어?
그래서 오빠가 옆에, 옆에만 봐줘. 나, 내가 이걸로 뒤에 보고.
어, 내가 가리고 있어 지금 근데?
아니, 여기를 가린다고. 이 옆에를 봐.
아, 아, 이거, 아, 오케이, 알겠어.
사각지대는 여기 봐야 되잖아. 뭔 말인지 알지?
근데 이거 그, 그 달자. 사각지대 보이는 거. 아,
아, 여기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시스템이야? 아, 잠깐만.
쭉 돌아.
그리고 여기서, 여기? 왼쪽?
음,
왼쪽이다, 왼쪽. 아, 겁나 힘든가. 여기서 봉고차 가는데?
음. 차 오나 보고 이렇게 네.
어, 네.
쭉 나가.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배떡이나 붙여.
자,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짬뽕 전문 유튜버야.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짬뽕 맛집은 강원도 속초에 위치한 화교중국집 라니입니다.
아, 저기 또 불법주차 돼 있네. 킹받게.
저는 키다리 짬뽕 아저씨고요.
아, 그럼 여기를 못 간다고.
자, 오늘 영상 아주 심플하면서도
왜, 왜, 뭐가 문제야?
저 앞에 차선 옮겼거든?
영양가가 있어요. 먼저 속초 짬뽕 맛집을 알려드릴게요.
아니야, 그냥 깜빡이 켜고 천천히 가면 돼.
강원도 영동 지방, 그러니까 바닷가 쪽 짬뽕 맛집을 빠르게 한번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나 여기 잠깐, 여기 지나갈 수 있어?
화교가 하는데. 어, 일단 깜빡이 켜고, 아, 아니면, 응.
아, 진짜. 잠깐, 나 여기 들어가야 돼. 나 지나갈 수 있어?
들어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근데 너무 괜찮을까?
아니면 뭐, 가, 다음에 가. 안 되겠으면.
안 되겠어.
응. 알겠으니까 집을 소개해달라고.
깜짝아. 왜 그래?
아, 쏘리. 어, 화났어.
아, 너무 놀랬어.
배고파.
<laughs> 오빠도 나랑 비슷하네.
거의 어제 너.
<laughs> 어제 나야. 나 그 정도는 아니야, 나.
아니, 더 심했어.
동해시에는 끝내주는 농어화상 덕취원이 있죠.
저쪽에다 댈게.
일단 해봐. 아니, 아니, 되고 있잖아, 지금.
아, 여, 여기에 댈게. 여기.
이게 되려는 거 아니었어?
어.
아, 저 차에 붙여 되려 했어?
아, 아니, 여기 맞아. 아, 맞구나. 아, 나 잘못 봤어.
어, 근데 여기.
이렇게 해서 약간 앞으로 빼, 빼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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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이, 이대로?
그대로 가.
이대로야? 그 다음에
다시 뺐다가 너 알아서 해봐. 조심히 여기 안 밖에.
음.
쭉 풀어, 쭉 가만 해줘. 네가 안 풀었으니까 뭐. 됐어, 스탑. 다음, 에이, 십일자. 십일자? 뒤로 좀만 가. 십일자 아닌데?
어, 뭐야? 여긴가? 여긴가?
됐어?
어, 뭐야? 어, 괜찮아?
오, 미안, 미안. 어, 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돌리면.
앵그리 주니어 내 나 따위가 뭐 중요하겠어?
아니야. 아니, 오빠 중요하지. 음, 네? 아마.
빨리 가자. 왜 안 갔어?
아, 기다려봐. 좀 이따 갈 거야. 천천히 가면 안 돼?
<clears throat> 천천히 가도 되는데 제가 기다렸잖아 너를.
아, 그런 거야?
응. 좀 아래 그럼 뒤로 빼든지 지금 약간. 아니, 없나?
왜?
아니야.
달 거 같아?
가?
그냥 가도 돼?
응.
오케이. 너무 늦게 그거 돌렸지?
응.
어, 여기서 좌회전 어떻게 해? 못하는 부분 아니야?
우회전해 그럼.
그지?
여기 유턴이 안 되는구만.
응. 좌회전도 안 되는데. 일단 진짜 조심해야 돼. 저 앞에 차 엄청 튀긴다.
왼쪽에 붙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완전 붙어 있지 지금.
아, 나 저 옆에 트럭 때문에 무서워.
그래도 필요 이상으로 붙어.
아, 진짜?
아, 당연하지. 저거 안 붙기 위해서 네가 여기를 쓸 수가 없잖아.
아, 쓰리, 나는 그렇게 못 느꼈어. 아, 많이 붙어 있었어?
좀 많이.
어. Oh my god.
장거리 운전했잖아 이백 킬로미터 나름.
응.
뭐 이렇게 그 중간에 나한테 얘기하지 않은 고비나 이런 거 없었어?
거기?
어. 와, 어느 순간에 좀 힘들었어. 가끔 그럴 때 있거든. 터널을 계속 직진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뭔가 순간 좀 약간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어, 맞아, 맞아.
약간 현타 오는, 현타가 오는 그런 게 있어.
어, 나, 나도 나 그거 느꼈는데. 나 그게, 어, 그게 뭔가 했어.
그때 조심해야 돼.
아, 그래?
응. 그러다가 어 졸리다 이렇게 막 이렇게 가버릴 수 있으니까.
약간, 어.
어.
근데 나 막 졸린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창문 계속 열었다 내렸다 하는 거야.
아, 그래?
혼자 다닐 때도 혹시 장거리 갈 일 있으면 그런 생각도 창문 한번 내렸다 올렸다가 계속.
음, 그래? 아, 좀 처음에는, 어, 너무 무서웠거든. 진짜 약간 심장 뛰었거든?
응,
근데 가다 보니까, 그냥 고속도로 그냥 계속 달리다 보니까 좀 긴장 풀리면서
응, 응.
잠깐 잠깐 그 멍해지는 그거 말고는 괜찮았어.
어. 어, 잘했어 운전.
근데, 아, 진짜?
아까 되게 안정적으로 너무 잘했어.
맞아, 오빠한테 안 그래도 물어보려는데 그 평 해달라고.
좋은데 너무?
아, 진짜?
어.
그 중간중간에 오빠가 뭐라고 했던 거 말고는 딱히 없어?
아 그거는 뭐 그러니까 너가 어 약간 운전을 시작할 때 그러니까 시작할 때라는 말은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운전 처음 딱 시작할 때 차선을 잘 못 지키는 게 있어.
그거 말고는? 어, 어, 맞아.
극초반에 그런 거.
맞아. 그걸, 그게 맨날 맨날 할 때마다 약간 시작할 때 좀 불안해. 어, 뭐야. 그냥 가지.
어, 아, 네.
깜짝 놀랐어. 오빠 약간 급한 거 아니었어? 방금?
어찌됐든 차선 잘 지켰잖아. 안 넘었잖아. 뒷차가 좀 놀라긴 했겠다. 근데 안전거리 잘 넘어.
좀, 놀, 좀 놀랬던 것 같은데. 참.
우리 아까 한 열두 시에 밥 먹고, 어,
봐. 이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하잖아? 보여?
어, 어. 어, 바, 다시 해, 해줘.
이게 지금 쌍라이트 올린 거야. 지금 바깥으로 한 거야. 아, 근데 지금 상, 상대방 눈뽕 될까봐 상대편에서. 일단 다시 아무도 없어 보여줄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쌍라이트를 들어가지고 멀리까지 보는 건데 차가 아무도 없을 때 너 혼자 시골길 달릴 때거나 아니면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모르겠거나 이럴 때 쓰는 거야.
어. 아, 아, 엄청, 어, 엄청 깜깜할 때?
어. 지금은 그러니까 영 단계야. 아무것도 안 켰을 때, 전조등만 켰을 때. 전조등은 뭐냐? 아래 안개등 있지.
응.
그거 나오는 거야.
지금이야?
이거는 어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 안에 일단 기본적으로 불이 들어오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다음에?
세, 두 번째가 뭐겠어 그럼?
그다음에 그거.
쌍라이트. 쌍라이트 아래에 깔려있는 쌍라이트 기본 상태.
그냥 라이트?
어 그리고 이걸 바깥으로 튕기면 뭐라고?
눈뽕.
그러니까 봐봐. 바깥으로 튕기면 이제 고정이고 아래로 딸깍딸깍은 할 수 있어.
음.
그게 이제 이제 딱딱딱딱 올리는 거고. 이해돼? 그러니까 영 단계 아무것도 안 켰을 때 안개등, 쌍라이트, 쌍라이트 올리기.
그거를, 어. 쌍라이트 올리기는 다른 그거, 뭐- 그 이름 없어?
어. 어, 찾아봐야지. 뭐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어, 저 사람 지금 쌍라이트다. 그지?
아, 그러니까 저거 저렇게 키면 안 돼.
맞네. 그 저거지?
그러니까 저러면 안 돼. 그러니까 저게
방금 눈뽕이었어, 나.
어, 잠깐만.
어, 어, 왜 이래.
어, sorry sorry. 나 그랬어요.
뻥.
딴, 딴 생각했어. 미안해. 이거 영화 얘기해서 갑자기 멘붕 왔어.
뻥.
나의 부끄러움 부키라.
진짜 부끄럽다.
어,
나보다 심하네.
방금은 그랬어.
그치? 인정해? 인정해, 안 해?
아주 그거 그냥 한번 물어 뜯으려고 아주 그냥 그렇게 말하니까 인정 못하겠네.
인정해, 안 해? 저쪽이잖아. 우리 사랑 만들기.
또 멘붕.
오빠, 운전 다시 배워.
사랑 만들기. 누구한테? 너한테 설마?
난 아니지. <laughs> 인간적으로.
그건 맞지. 응. 너의 인간 아니지. 아, 쏘리.